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함정이 있습니다. 대부분 욕심에서 비롯되는 곤혹스러운 함정은 우리 인생에서 절망을 맛보게 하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870강입니다. 오늘은 함정, 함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함정, 함자입니다. 함정, 함자는 함정을 의미하지요. 부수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함정이라는 것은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이 함정, 함자는 칼도변의 절구 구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칼도변은 칼을 의미하는데 정자로 사용되는 이 칼도자의 변형입니다. 그리고 절구 구자는 절구를 의미하지요. 절구는 큰 그릇입니다. 그래서 함정, 함자는 칼이 박힌 절구와 같은 게 함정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함정은 칼이 박혀있는 큰 그릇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큰 그릇이 있는데 이 안에 칼이 박혀 있습니다. 그냥 빠져만 있어도 위험한데 그 안에서도 잘못 움직이면 크게 다칠 수가 있는 것이죠. 함정, 함자는 칼이 박힌 절구와 같은 게 함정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함정은 칼이 박혀 있는 큰 그릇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함정, 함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함정, 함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빠질 함자입니다. 빠질 함자는 빠지다는 뜻이 있죠. 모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빠지다는 것은 곤란한 처지에 놓이는 것이죠. 이 빠질 함자는 언덕부자와 함정 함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언덕부자는 언덕을 의미하는데 언덕은 공개된 장소이죠. 공개 장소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함정 함자는 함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빠질 함자는 언덕에서 함정에 빠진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공개된 장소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운 처지가 되는 것을 빠질 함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도로변에 느닷없이 싱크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안에 사람이 빠지든 차량이 빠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공개된 장소에서 함정에 빠지는 것이죠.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되는 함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함정도 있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비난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죠. 나는 무엇이 잘못인지 아직 파악도 안 됐는데 그들끼리 나를 비난하여 내가 곤란한 처지에 빠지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일종의 정신적인 함정입니다. 이런 함정에 빠지고 나면 절망하게 됩니다. 세상을 믿기 어려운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빠질 함자는 언덕에서 함정에 빠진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공개된 장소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운 처지가 되는 것을 빠질 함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포호함포가 있습니다. 포호함포는 으르렁대는 호랑이가 개울에 빠진다는 뜻이죠. 큰 소리만 치고 일을 못하는 사람을 포호함포라 합니다. 그리고 모함이나 결함이랄 때 빠질 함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아첨할 첨자입니다. 아첨할 첨자는 아첨하다는 뜻이 있죠. 아첨이라는 것은 남의 마음에 들려고 비율을 맞춰서 알랑거리는 것입니다. 이 아첨할 첨자는 말씀언자와 함정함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말씀언자는 말씀입니다. 말이지요. 함정함자는 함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첨할 첨자는 말로 된 함정이 아첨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첨하는 말은 결국 함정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당장에 곤란한 처지에서 빠져나오려고 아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익을 위해서 아첨하기도 하지요. 이런 아첨은 길게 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 아첨 때문에 자기가 함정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정정당당하게 살아야지 아첨하면서 비굴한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아첨할 첨자는 말로 된 함정이 아첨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첨하는 말은 결국 함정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위첨내소라는 말이 있습니다. 위첨내소는 겉으로는 아첨하면서 속으로 해치려 한다는 뜻이죠. 선의와 다르게 앙심을 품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첨이나 첨소를 할 때 아첨할 첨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함정 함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불꽃 염자입니다. 불꽃 염자는 불꽃을 의미하지요. 불꽃은 타는 불에서 일어나는 붉은 빛을 띤 기운입니다. 이 불꽃 염자는 불화자와 함정 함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불화자는 불이고 함정 함자는 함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불꽃 염자는 불의 함정이 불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꽃에 갇히게 되면 그것이 강렬해서 빠져나오기 어렵다는 것이죠. 이렇게 큰 불이 났을 때에도 변두리에 있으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불꽃 안에 갇히게 되면 빠져나오기 어렵죠. 마치 불의 함정에 빠진 것 같습니다. 불꽃 염자는 불의 함정이 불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꽃에 갇히게 되면 강렬해서 빠져나오기 어렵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방염가공이 있습니다. 방염가공은 가구나 커튼 등의 물건이 불에 타지 않도록 화학적으로 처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화염이나 기염이라 할 때 불꽃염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마을염자입니다. 마을염자는 마을을 의미하고 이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문이라는 것은 동네 어귀에 있는 문이지요. 이 마을염자는 문문자와 함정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문문자는 문을 의미하고 함정함자는 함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마을염자는 문으로 만든 함정이 마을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살던 마을에서 쉽게 떠날 수 없는 처지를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어쩌다 이 동네에 이사 왔습니다. 그렇게 이 동네에서 몇 년간 또는 몇 대를 거쳐 살게 되면 이제 쉽게 떠날 수가 없는 것이죠. 마치 함정에 빠진 것처럼 그 안에서 계속 살아가는 것이죠. 밖으로 나가서 살 수 있는 자유는 얼마든지 있지만 실제로 나가기는 어려운 것이죠.
그렇게 실제로 나가기 어려운 것을 함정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을 염자는 문으로 만든 함정이 마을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살던 마을에서 쉽게 떠날 수 없는 처지를 마을 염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을이 있을 때 마을 입구에 있는 이 문이 이문입니다. 이 문을 빠져나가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염라대왕이 있습니다. 염라대왕은 저승에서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이 지은 생전의 선악을 심판한다는 왕입니다. 그리고 여염이나 염불할 때 마을 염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함정 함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서운할 감자입니다. 서운할 감자는 서운하다는 뜻이 있죠. 서운하다는 것은 마음에 아쉽거나 섭섭한 느낌이 있는 것이죠. 이 서운할 감자는 함정 함자와 하품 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함정 함자는 함정을 의미하고 하품 함자는 하품입니다. 하품은 하품할 때 입을 크게 벌리기 때문에 크게 벌린 입으로 해석하지요. 그래서 서운할 감자는 함정에서 하품할 때 서운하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함정에 빠져서 입을 크게 벌려 도움을 요청할 때 서운한 감정도 있다는 것이죠. 어쩌다 보니 이 깊은 곳에 혼자 빠지게 되었습니다. 밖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큰 소리로 도와달라고 외치는 것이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른 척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이렇게 사다리를 놔줘서 올라가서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있다 하더라도 서운한 감정은 어쩔 수 없습니다. 왜 더 빨리 안 도와줬는가? 어쩌다 나만 이곳에 빠졌는가 하면서 여러 감정이 교차하며 서운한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서운할 감자는 함정에서 하품할 때 서운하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함정에 빠져 도움을 요청할 때 서운한 감정도 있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취즉 공표, 악즉 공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취즉 공표, 악즉 공감은 불면 날아갈까 두렵고 잡으면 꺼질까 두렵다는 뜻이죠. 어린 자녀를 매우 사랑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가면이나 간평이랄 때 서운할 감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870강으로서 함정 함자를 중심으로 하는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